안녕하세요, 올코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 아이폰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아이폰 16프로 화이트 티타늄 512GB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화이트 티타늄, 그리고 데저트 티타늄, 그리고 블랙 티타늄 이렇게 3종 세트를 제 손아귀에 거머쥐었습니다. 예쁘죠? <laughs> 저의 지난 영상에 아이폰 16 프로를 왜 3개나 주문하셨어요? 하는 그런 질문을 달아주셨어요. 답변을 하기는 했는데 이걸 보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블랙 티타늄은 아빠 드릴 거, <laughs> 데저트 티타늄은 엄마 드릴 거, 그리고 화이트 티타늄은 제 것입니다. 저는 아이폰 14 프로 퍼플에서 갈아타는 것이고요. 14 프로가 독특하고 예쁘고 하긴 한데 아무래도 유색이다 보니까 제가 좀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좀 잃었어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를 선택하게 됐고요. 그래서 화이트나 블랙을 쓰시던 분은 요거 데저트 티타늄이 색깔이 진짜 진짜 어메이징하거든요. 그래서 화이트나 블랙 쓰시던 분은 요거 데저트 티타늄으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유색 휴대폰을 쓰고 계셨던 분은 화이트, 저처럼 화이트를 한번 가보실까요? 초기 불량 테스트가 엄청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휴대폰 언박싱을 하고 아이폰 초기 불량 테스트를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아이폰 화이트 티타늄 언박싱 해볼게요. 얘를 일단은 카메라 먼저 볼 건데 이전에 쓰던 폰을 플래시를 켤 거예요. 플래시를 켜서 이 먼지가 카메라 안에 있는 먼지인지 바깥에 있는 먼지인지 일단 알아야 되니까 클로스로 닦아줄게요. 이거를 까기 전에 이제 요 가해 부분을 봐야 돼요. 색이 이상하거나 오염된 게 있는지, 그리고 이런 버튼들이 이상하게 잘 들어가 있는지, even하게 눌러지는지, 마이크 부분 여기에 무슨 망 같은 게 있는데 찢어져 있는지 이런 것도 보래요. 망들이 괜찮아 보이죠?
너무 예쁘네요. 처음으로 봐야 하는 거는 외관 불량이에요. 이렇게 딱 봤을 때 뭔가 불량한 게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카메라 먼저 확인을 해줍니다. 지난번에 쓰던 휴대폰 손전등을 이렇게 밝혀서 카메라 안을 봐줍니다. 요 안에 먼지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코팅이나 얼룩 같은 게 있는지 한번 봐줘요. 코팅이 약간 잘못됐거나 벗겨졌거나 얼룩 같은 게 있는지 한번 봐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버튼들 있죠? even하게 눌러지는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쁘게 들어가 있는지도 봐줘야 합니다. 새로 생긴 카메라 제어 버튼도 잘 눌러집니다. 여기 바로 이어지는 이 부분 있죠? 그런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아니면 살짝 그냥 떨어뜨렸는데 그냥 그 화면이 후두둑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스피커, 여기가 그 망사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켜줄게요. 예쁘다. 그 다음으로는 디스플레이가 불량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대표적인 거로는 노란색, 초록색, 분홍색이 약간 잘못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노란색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빠른 설정창에 들어가서 화면 밝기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True Tone을 꺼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노래지면 안 좋은 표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교를 하셔도 돼요. 이거 아까 뗐던 거거든요. 여기 옆에 대보셨을 때 얘가 좀 더 푸른 빛을 내고 있죠. 그러면 정상입니다. 그 다음은 초록 색깔 문제예요. 여기 또 밝기 조절 들어가셔서 야간 모드가 설정이 돼 있을 때 쭉 올려보세요. 이랬을 때 뭔가 초록빛이 나면 그거는 잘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분홍색을 확인할 차례예요. 화면을 제일 밝게 맞춘 다음에 천천히 내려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핑크빛이 보이는 곳이 있으면 그것은 문제라고 하네요. 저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할게요. 번개 현상이라고 까만 화면을 재생을 했을 때 번개처럼 흰 빛이 탁탁탁탁 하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은 문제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기능들을 테스트해 볼 거예요. 엄청 좋은 어플이 있더라고요. 폰 닥터라고 무료도 있고 프로페셔널도 있는데 무료만 해도 충분하다고 하네요. 재생 버튼을 누르면 돼요. 바이브레이션 하면 이렇게 막 어? 이어폰이 없으니까 스킵할게요. 와이파이 됐고 cellular network 됐고 블루투스 켜볼게요. 켜져 있는데? 켜져 있는데? 어? 블루투스가 X가 떠가지고 왜 그러지? 했는데 에어팟은 또 잘 연결되고 그리고 맥북하고는 또 잘 연결돼요. 그래서 <laughs> 그냥 쓰려고요. <laughs> 지금까지 함께 하신 아이폰16프로 화이트티타늄 언박싱 그리고 아이폰 초기 불량 점검까지 어떠셨나요? 저는 언박싱까지는 너무 즐거웠는데 초기 불량 테스트는 지금까지 약간 했었던 적이 없었고 잘 안 돼서 한참 동안 좀 힘들게 막 이것저것 해보고 하다가 보니까 조금 지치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게 얼마짜리예요, 그쵸? 불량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확인을 꼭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면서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곧 또 봅시다. 안녕!